오늘은 계란 삶는 방법에 대한 모든 것을 파헤쳐보는 실험을 준비했습니다. 계란 삶는 방법에 대해 정말 많은 이견들이 있는데요. 수천 개의 영상이 올라올 정도로 정말 많은 이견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너무 다양한 이견들로 인해 궁금증은 더 커지고 혼란스러워졌고요. 따라서 평생 소장할 만한 결론을 얻고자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그 실험 결과를 많은 분들과 공유하고자 하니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앞으로 계란 삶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실험은 위와 같은 순서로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로, 계란 껍질이 잘 벗겨지게 삶으려면 찬물과 끓는 물 중 언제 계란을 넣어야 할까? 두 번째로, 계란을 안 깨지게 삶으려면 냉장고에서 꺼낸 계란을 상온에 1시간 두었다가 넣어야 할까? 찬물에 10분 동안 담가 놓았다가 넣어야 할까? 아니면 계란의 온도는 상관없을까? 세 번째로, 반숙과 완숙으로 삶는데 걸리는 시간은 몇 분일까? 마지막으로 가스불 끄고 삶아지는데 걸리는 시간까지 전부 파헤쳐 보았고 실험 진행하면서 정말 어이없는 사실을 알아냈는데요. 영상을 통해 확인해주세요. 요즘 계란 삶는, 찌는 제품들 많이들 쓰고 계신데요. 그런 분들은 이 영상 안 보셔도 되지만 사람 일은 또 모르잖아요. 이 영상이 필요한 날이 올지도요. 자, 그럼 따라오시죠. 첫 번째로 찬물과 끓는 물 중 어느 쪽에 삶아야 껍질이 잘 벗겨지는지 실험해 보겠습니다. 먼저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계란 6개를 찬물에 넣어주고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면 그 표시해 놓은 계란 6개를 넣어주고 10분 삶아주겠습니다. 10분이 지나면 계란을 모두 건져내어 껍질이 잘 벗겨지도록 얼음 넉넉하게 넣어 계란을 5분 동안 식혀줍니다. 찬물에 넣어 삶은 계란부터 껍질을 까보겠습니다. 우선 껍질 안쪽에 얇은 막이 흰자와 달라붙어 있어 잘 분리가 되진 않는 느낌입니다. 다른 계란도 한번 보시죠. 장갑 벗고 다시 까보겠습니다. 확실히 얇은 막이 흰자와 달라붙어 있어 껍질을 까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론 계란의 종류, 껍질의 두께 등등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이건 좀 심하게 안 가지네요. 뜨거운 물에 넣어 삶은 계란을 까보겠습니다. 뜨거운 물에 넣으면 흰자가 빠르게 응고되면서 계란 껍질 안쪽에 껍질막과 흰자가 분리되고 갑자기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계란 속의 기포가 팽창하면서 껍질과 흰자 사이에 미세한 틈이 생겨서 잘 벗겨진다고 하는데 확실히 찬물에 넣어 삶은 계란보다 훨씬 수월하게 껍질이 벗겨집니다. 이번에 알아낸 사실이지만 얼음물 또는 찬물에 담가 놓은 시간은 약 5분 이상이면 충분하고 그 이상인 10분 15분 담가 놓아도 껍질이 벗겨지는 데는 차이가 없었습니다. 껍질이 잘 벗겨지는 거 느껴지시나요? 껍질이 잘 벗겨지게 하기 위해서 찬물이냐 뜨거운 물이냐 하는 논란은 이제부터는 없었으면 합니다. 적어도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만큼은요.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뜨거운 물에 계란 넣기를 꺼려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계란이 깨질까봐 두려운 거죠. 저 또한 10개 중에 적어도 한두 개, 많게는 절반 이상은 깨졌었으니까요. 찬물에도 넣어보고 끓는 물에도 넣어보고 다 해봤는데 역시 깨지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계란이 유통 과정에서 살짝 깨져 있을 수도 있고 특히 30알짜리 한 판으로 판매되는 계란이 더 그럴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 계란을 냄비에 넣을 때 조심스럽게 넣지 않아서 깨졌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실험에서 계란 약 120알 정도 사용했는데 전부 조심스럽게 넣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유통 과정에서 살짝 깨져있던 계란을 제외하고 120알 중에 딱 두 알이 깨졌습니다. 물론 120알 모두 냉장고에 24시간 이상 넣어두었던 것들이고요. 혹시 냄비 두께와 상관관계가 있을까 하고 얇은 냄비로도 삶아봤습니다. 영상에 모두 담지는 못하지만 얇은 냄비와 두꺼운 냄비에서 삶아지는 정도의 차이가 있을 것 같아 약 60알 정도의 계란을 사용해서 실험을 해봤지만 단 한 개의 계란도 깨지지 않았고요. 원래 이번 실험은 냉장고에서 꺼낸 계란을 찬물에 10분 정도 담그거나 실온에 1시간 두었다가 삶으면 계란이 깨지는 걸 방지할 수 있다는 가정하에 실험을 진행했던 것인데요. 두꺼운 냄비나 얇은 냄비나 차가운 물이나 뜨거운 물이나 계란이 깨지는 것과는 상관이 없다는 걸 깨닫고 그냥 완숙과 반숙 삶는 시간 테스트로 넘어가게 되었답니다. 그 전에 계란 삶을 때 계란이 깨지는 이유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지금까지 제가 계란을 삶을 때와 같은 방법으로 냄비에 넣어봤습니다. 물 높이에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보통 저렇게 계란을 넣었었거든요. 영상에서 보이지는 않지만 냄비에 넣을 때 보니 살짝 실금이 가 있는 게 보였는데 뺄까 하다가 그냥 넣었습니다. 한두 개가 깨지는 것을 보니 주작의 느낌이 나서 계란을 두 알 더 넣어봤습니다. 아무래도 실험에는 N수가 많을수록 좋으니까요. 민망하게 주작이라도 부린 것처럼 계란이 너무 깨지는데요. 지금까지 계란 삶으면서 깨진 계란을 수없이 봐왔지만 이렇게 껍질까지 벗겨진 채로 삶아진 건 처음 보네요. 아무래도 넣을 때 실금이 살짝 보였었던 그 계란인 것 같네요. 결국 계란 8개 중에 4개가 깨졌네요. 3개는 넣는 과정에서의 부주의로 깨진 것 같고 껍질이 벗겨져 있는 계란은 유통과정 또는 보관 과정에서 깨져 있던 게 아닌가 싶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완숙과 반숙 그리고 가스비 아끼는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계란삶을 때 계란 안 깨지게 삶는 방법, 그리고 껍질 잘 벗겨지게 삶는 방법. 이것만 기억하세요. 계란 안 깨지게 삶는 방법. 찬물, 뜨거운 물, 상온한 시간, 미온수에 10분. 그냥 냄비에 넣을 때 최대한 조심히 다뤄주세요. 아기 다루듯 조심히. 아셨죠? 점 잊고 따라해보세요. 계란 껍질 잘 벗겨지게 삶는 방법. 냄비에 물 붓고 가스불 켜주고 냉장고에서 계란을 꺼낸 후 끓는 물에 조심조심 넣으시면 됩니다. 찬물에 넣지 마세요. 계란삶는방법 1탄 영상에 쓰인 계란 60알 너무 많아 고민하다가 에그마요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충분히 으깨준 계란에 머스타드 소스, 마요네즈, 칼로리 생각하여 알룰로스로 단맛을 더해주고 소금으로 간해주고 후추로 비린맛을 잡아주면 끝. 식빵 도장에 골고루 펴바르고 반으로 가르면 저세상맛 에그마요 샌드위치 완성. 여러분도 맛있게 만들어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